출애굽기 25장 31절. 너는 순금으로 촛대를 만들되 그 촛대를 두들겨서 만들 것으로 만들지니 그 대와 그 가지들과 그 대접들과 그 꽃받침들과 그 꽃들을 같은 데서 나오게 하고 여섯 가지를 촛대의 옆쪽에서 나오게 하되 촛대의 세 가지는 이쪽에서 나오게 하고 촛대의 세 가지는 저쪽에서 나오게 하며 이쪽 가지에 아몬드 같이 만든 대접 셋과 꽃받침 하나와 꽃이 하나 있게 하고 저편 가지에도 아몬드 같이 만든 대접 셋과 꽃받침 하나와 꽃이 하나 있게 하여 촛대에서 나온 여섯 가지에 그렇게 할지니라. 촛대는 아몬드 같이 만든 대접 넷과 그 꽃받침들과 그 꽃들이 있게 하고 촛대에서 나온 여섯 가지에 따라 같은 데서 나온 두 가지 아래 한 꽃받침이 있게 하고 또 같은 데서 나온 두 가지 아래 한 꽃받침이 있게 하고 또 같은 데서 나온 두 가지 아래 한 꽃받침이 있게 할지니라. 그 꽃받침들과 그 가지들이 같은 데서 나오게 하고 그 모든 것을 순금으로 두들겨 만든 하나의 세공품이 되게 할지니라. 너는 거기에 쓸 일곱 등을 만들고 그들로 거기에 쓸 등들을 밝히어 그 앞을 비추게 할지니라. 거기에 쓸 부집게와 거기에 쓸 불똥 접시들도 순금으로 만들지니 촛대와 이 모든 기명들은 순금 한 달란트로 만들며 너는 산에서 너에게 보여준 모양에 따라 그것들을 만들지니라. 아멘.